스크래치 좀 남아있는데 제가 조금 더 깊게 스크래치 내가지고 한 번 더 없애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아래쪽 스크래치 깊게 났어요. 이 정도 고양이 스크래치. 자, 그리고 위쪽 한번 봐주세요. 위쪽은 한 곳이고 아래쪽은 안 한 곳이에요. 자, 이 스크래치도 순식간에 없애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약제를 사용을 해주시고요. 이런 거 묻은 것도 깔끔하게 이렇게 문대서 디테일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약제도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래쪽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되는데 골고루 골고루. 이 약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한 번에 굳이 많이 사용하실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이제 큰 손이다 보니까 <laughs> 양 조절 안 하고 많이 사용하는데, 많이 사용하면은 여기 지금 이거 보이시죠? 사용하면서 이 주변에 다 튀기 때문에 적정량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거 다 튀었잖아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배고파님 맞아요. 더 깊은 기스, 더 깊은 기스를 어떻게 손쉽게 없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압이 중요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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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되고, 반대손으로 이렇게 옆에서도 가능하다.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. 자, 근데 제가 방금 작업할 때 여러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떻게 작업을 했나요? 겹쳐지면서 여러 방향으로 작업을 했죠. 제가 다시 설명드리지만 컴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도장면을 녹여가지고 골고루 퍼뜨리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한 곳만 주구장창 잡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위아래 좌우로 여러 방향으로 하면 할수록 조금 더 도장면이 골고루 펴지면서 잘 제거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. 우리 깊은 기스 어디 갔죠? 피디님 보여요? 안 보여요. 사라졌습니다, 여러분. 기스가 순식간에 사라졌고요. 우리 스누피님이 백업 패드나 부자재도 나중에 구입 가능한 거죠? 라고 하셨는데 네, 맞습니다. 충분히 가능하시고요.